뭐해요?
크기 비교하고 있어요.
크기 비교를 어떻게 해요? 그림 그려서 쪼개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어떤 게 제일 큰 거예요? 크기 비교가 돼요?
크기 비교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저처럼 그리는, 그림을 그려서 보는 방법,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통분을 해요.
음, 음, 음. 어떻게 해요?
사, 삼십이죠.
음,
삼, 삼은 구, 육, 이, 십이,
음,
오, 이십.
음. 뭐예요?
이렇게 통분하는 방법과 이렇게 직접 그림을 그려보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럼 어떤 게 제일 큰 거? 이분의 일, 사분의 삼, 육분의 오 중에요?
아, 제가 답을 써드릴게요.
음,
아이고, 오. 오분의 육을 쓴다는 게 오십육을 써버렸네요.
육분의 오 이렇게 말해.
네.
음, 음, 그렇게 표시해요. 그거 지금 아 한 거는 뭐예요?
더 크다는, 아, 한쪽이 더 크다는 표시예요.
음, 알겠어요. 이제 학교 갈까요?
한번 복습으로 해볼게요.
네. 네, 말씀하세요.
얘네들 크기를 비교해서 저처럼 이런, 이렇게 음, 뭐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라고 저처럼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내가?